샀어요. 음악 해줘서 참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말을 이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생영화 데드풀? 데드풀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에 영화 좀 아쉽던데. 아, 아쉬운 것보다는 좀 저도 엑스맨 딱 소수 정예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잠을 잘 못 자가지고요. 이한캐시 씨께서 엘비 보고 싶다. 저도요. 너무 팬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도 여기 일본이 너무 적적해가지고, 아, 렉 걸리는 게 제가 와이파이 킬라고 와이파이 킬라고 했어요. 저 롬, 로밍. 아무튼 여러분, 내년에 결혼한다고? 진짜? 저도 결혼하고 싶네요. 아무튼 여러분, 일본, 일본 너무 재밌어요. 너무 재밌는데 제 공연하고 뭐 저녁에 나오니까 막 아직. 아무튼 여러분, 아무튼 여러분, 삼십육 분에 여러분 한국에서 상수 홍대 말고요. 전 잘, 잘 안 놀아요. 생각보다. 어, 빛. 일본 이거 빛 귀여워가지고 갖고 가려고 이거. 목에 물린 게 아니고 피부가 올라왔어. 아무튼 여러분, 너무 오랜만에 얘기 켜서 얘기를 하-, 하니까요. 즐겁고요. 즐겁고요. 제가 또 또 앨범 열심히 만들어서 다시 앨범 잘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 앨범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배, 방송, 라이브 방송 아프리카 많이 키겠습니다. 오늘 오사카 공연 와주신 분들도 감사하고요. 제 앨범 많이 기대해 주시고 한국에서 열심히 살아야겠다. 감사합니다. 앨범 나올 때까지 숨 참게 감사합니다. 잘 자요, 여러분. 여행은 따로 안 하고 여행은 따로 안 하고 갈 것 같습니다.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 저도 빨리 앨범 내서 올게요. 안녕.